Altevo 16K 요약본입니다. 색조 제품에 섞으면 분산 개선, 채도 증가, 제품 완성도 증가, 안정성 증가, SPF 증대에 생산비용 절감까지 기여합니다. 저희 실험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쁜 중공구체가 다양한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고가 장비인 bead mill에서의 효과를 호모믹서 수준에서 직접 구현하는 컨셉입니다. 단단한 녹차잎도 갈아내서 작게 만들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잘 분산되면 highlighter는 더 밝아집니다. B샘플의 비비크림이 더 고른 표면을 보입니다. 1년이 지나도 B샘플은 색분리가 없습니다. In vitro라 거품이 있지만 수치상으론 SPF 80%, PA 100%가 증가했습니다. 제품 정보입니다. 고객사들의 제품에서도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